이런 느낌 similar로 같이 입거든요.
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.
왜요?
보세요. 야, 남자친구말 여자친구 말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예쁜데? 보세요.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
좀 볼게요.
아, 편하게 보세요.
네.
준아, 바지 자켓 팔았냐?
네, 그 외국인 손님이 사갔어요.
하나 더 시킨다.
그 깔별로 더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잘 나가가지고.
이거 혹시 엑스라지 있어요?
One size. 입어보셔도 돼요.
입어봐.
탈의실 저쪽에 있어요.
아, 이게 괜찮아요. 여기서 잡아줘.
아, 여기서? 메이크업 하신 거 아니죠? 잠시만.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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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 조심. 어, 오케이.
아, 네네.
완전 감기죠? 와, 너무 예쁘다.
어, 혹시 거, 거울 어디 있어요?
<gasps> 거울 여기.
아,
이거 청바지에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지금 얼굴 톤이 손님하고 딱 맞아요, 지금.
좀 작은 것 같아.
음, 여기서 더 크면 조금 부해 보일 것 같아요. 정 사이즈로 핏 이쁘게 떨어지는데?
약간 블랙팬서 같지 않아? 이거 혹시 다른 색깔도 있어요?
아, 이건 하나 나왔어요.
이거 목 좀 잘 내려갈 것 같지 않아?
아, 누가 멱살 잡지 않는 이상 목 안 늘어나요. 지금 이너티가 좀 늘어나 있어가지고 그렇게 보이나 보다. 이거 웬만하면 근데 건조기에 돌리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 이번에 물건 왜 이렇게 많이 했대?
아, 주말에 옷 다 빠져가지고.
일단 사십팔에다가 그리고 나쁜 남자 자켓 하나 한 거 칠만 원 플러스.
아, 기억력 진짜.
아이씨 왜 이래.
사십팔 개. 살 빼요.
아니 커피라도 하나 주면서 그런 얘기.
다음에 오면 에이드 한 잔 드릴게.
알았어, 알았어. 이거 나오시 있으면 체크해가지고 따로 연락 줘요.
안녕하세요.
응, 고생해요.
석균 형님. 이거 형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?
아, 그 바지 들어왔어요. 진짜 예쁘다.
아, 진짜.
이런 바지 제가 말한 거거든요. 이런 거에 이제 매치를 하게 되면 약간 살죠.
아, 지금 맨투맨이랑 이 바지 딱이에요.
아, 정말 너무 예쁘다.
와, 주인 찾아간다.
너무 잘 어울린다. 이거 어때요? 요렇게?
저도 지금 입고 있어요.
사이즈 뭐 입으세요?
라지 그거. 네, 맞아요.
헉, 이걸로 디피해야겠다.
괜찮을 것 같긴 해요.
한번 입어보세요.
아, 예.
탈의실 있죠? 따라오세요.
아, 예.
입고 나오세요.
네?
아, 맞다. 손님 그거 입으실 때 안 찢어지게 조심해주세요. 손님 사이즈 괜찮으세요?
아, 아직 입어보고 있어요.
네, 편하게 입고 나오세요.
어, 어 여기 옷 예쁘네요.
그거 완전 신상. 바지매니아 갔다 오셨구나.
아, 예.
얼마 주고 사셨어요?
이거 사만 오천 원이요.
너무 많이 남긴다. 우리도 이거 있는데 여기 먼저 오시지. 산지 얼마 안 됐으면 환불하세요. 저희가 싸게 맞춰드릴게요.
아, 괜찮아요.
다 입으셨어요?
예?
<gasps> 너무 예쁘다. 와, 거울 한번 보세요. 진짜 대박이다. <gasps> 헉, 너무 예뻐. 핏 진짜 미쳤다.
와, 저 사이즈 뭐야?
<gasps>
와, 와, 나 저거 입어야겠다.
바지 진짜 잘 빠졌다니까.
와, 핏 진짜 장난 아니다.
너무 예쁜데? 다리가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. 약간 서구형 다리네.
아, 근데 허리가 좀 작은데.
근데 이건 입다 보면 늘어나세요.
형님, 근데 안 사시면 안 돼요? 갑자기 내가 입고 싶어져서 그래.
어떤데?
괜찮은 것 같은데?
기장이 좀 짧지 않아?
근데 지금 맥스 신어서 그렇지 굽 있는 거 신으면은 기장 딱 떨어지거든요. 너무 예쁜데?
그럼 이거 얼마예요?
이거 얼마지?
사오.
우리 사만 오천 원까지 해줄게.
좀만 깎아주시면.
사장님 좀 깎아달래.
맨투맨이랑 같이 하는 건 좀 빼드려.
우리가 사 점 삼까지 해줄게요.
좀 더 둘러볼게요.
편하게 봐요.
여기요. 네, 봐드릴게요.
야, 미친 새끼야. 괜찮다고 하지 말고 솔직하게 얘기해달라고.
진짜 괜찮아.
아, 솔직히.
아, 진짜로 저 형처럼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.
손님 죄송한데 저쪽 손님이 이거 바지 보고 한 번만 입어볼 수 있냐고 했거든요. 지금 안 사실 거면 한번 보여드려도 되죠?
아, 제가 원래 구부 바지만 입는데 기장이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.
봐드릴게요. 자, 이 정도 기장감 사실 바지 살짝 내려가지고 롤업하면 예쁘거든요. 다리가 너무 얇고 예뻐가지고 이 정도 기장감은 딱 트렌디하게 예쁜 것 같아요.
조금 짧은 것 같은데.
아니면 옆에 가게 가면 왕희문의 수선집 있거든요. 우리 가게에서 왔다고 하면은 좀 빼주니까 제가 수선비까지는 빼줄게요. 그럼 고정해드릴게요.
네. 아!
죄송해요. 아, 근데 이거 복숭아뼈 보이는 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아. 근데 이거 세탁은 어떻게 해요?
청바지 웬만하면 세탁 안 하죠. 근데 정 더러우면 그냥 뒤집어서 한번 빨면 돼요. 건조기 돌리지 마시고. 약간 빈티지한 멋으로 이렇게 좀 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뭐 그냥 두세요. 제가 정리할게요. 근데 손님 아우터는 안 필요해서 이거 완전 아우터까지 해줘야 남친으로 완성인데.
걸칠 거는 좀 집에 많아가지고.
형님, 이거 이번에 들어온 거거든요. 기가 막혀 이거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 똑같은 거.
예쁘다.
어, 저 한, 한번 입어볼게요.
미쳤어, 미쳤어.
걸쳐보세요.
네.
딱 봐도 감긴다.
어? 아,
와, 미쳤다. 남자친구라고 불러도 돼요?
아, 근데 진짜 숨이 좀 잘 안 쉬어져가지고.
어, 숨 쉬어지는데요?
담 피우고 오셨나?
이게 감기는 맛이 다르죠. 원단이 다르다니까요. 우리가 부평에서 장사 제일 오래 한 이유가 있어.
괜찮아?
나 한번 입어볼게.
입어, 입어볼래?
예쁘다니까.
이쁘긴 한 것 같아.
진짜 찰떡이다.
괜찮은 것 같은데?
아이돌 같아요, 아이돌.
너 어떻게 할 거야? 너 안 하면 나 하게.
나 한 번만, 한 번만 더 입어볼게. 아, 이쁘긴 한 것 같은데?
여보세요. 아, 형님 그러니까 딴 둘러봐도 없다니까.
그 아까 거 다시 입어봐도 돼요?
그 형님 진짜 다른 손님이 계속 물어봤는데 나 일부러 안 팔았어요. 형님 다시 올까봐.
그 아까 가격 그대로 주시는 거죠?
한번 입어보세요. 예.
뭐 어떻게 할까요? 바지만 맨투맨이랑 드릴까?
어떤데?
아, 진짜 괜찮아.
같이 하세요.
어, 그럼 다 주세요.
담아드릴게요.
입고 갈게요, 그냥.
입고 가시면 교환 한번 어려워요.
너 근데 이런 거 집에 많지 않냐?
아, 이거 많기는 한데. 죄송한데 이거 맨투맨만 빼도 괜찮을까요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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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이색 니트가 좀 있어서.
근데 니트랑 맨투맨은 약간 활용도가 달라요. 이런 패턴 본 적 있어요? 없지. 이런 거 흔치 않아요.
어떻게?
그냥 해.
네, 그냥 주세요.
계산 도와드릴게요. 음... 다 해서 이십일만 삼천 원인데 뒤에 날려서 이십일만 원만 주세요.
아니, 조금만 더 빼주시면 안 돼요?
우리 진짜 남는 거 없어. 여기 양말 두 개 가져가야 많이 샀으니까.
양말 말고 비니는 안 돼요.
그냥 드려.
비니나 주면 안 되냐?
꺼져.
계산 도와드릴게요.
카드로 할게요.
카드로 하시면 부가세 십 퍼센트 붙으세요.
앞에 에이티엠기 가서 뽑아.
계좌이체 되세요.
어, 그럼 계좌 이체할게요.
보내시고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.
저 혹시 계좌 어디 있어요?
여기 앞에.
어, 김성철 맨즈타임 맞죠?
음, 확인됐어요. 예쁘게 봐요.
감사합니다.
네, 또 오세요.
또 오세요.
아, 맞아.